진주비 씨라고 희자매 라스트 멤버래요.
음.
음, 저도 옛날에 기억이 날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지금 솔로로 다시 이제 나와서 진주비로 활동을 하시는데 김경란 씨하고 우리 진주비 씨 노래 함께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수 진주비입니다. 어, 저는 예전에 희자매 멤버 막내로 활동을 했었고요. 제가 솔로 데뷔하면서 괜찮아라는 곡으로 다시 나와서 하면서 낙서하다 보니라는 곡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신곡 준비 중에 있는데요. 반응을 보고 있습니다. 내게로 와, 그리고 짜릿짜릿 내 사랑이라는 곡으로 또 많은 여러분들과 또 만나러 전국을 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어, 제 이름이 진주비인데요. 그 의, 뜻이, 그 의미가 있거든요. 그 하늘에서 내리는 그 비가 얼면 눈이 되잖아요. 근데 그 눈꽃송이를 보면은 모두가 괜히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저를 보면 그렇게 기분 좋아지는 가수가 되라 해서 진주비라고 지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고향이 진주가 아니고 서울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저 제가 노래할 때마다 저는 좀 이렇게 댄스를 추는 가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응원이, 응원이 아주 많이 필요해요. 그러면 춤이 더 잘 되고 노래가 더 잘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또 이 시간 함께 하시면서 많은 응원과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노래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낙서하다 보니 라는 곡입니다.
주비주비 주비주비 낙서하다 보니 낙서하다 보니 그 사랑이 내 사랑이었네. 주비주비
별들이 정청이 빛나는 밤에 나를 나를 여기 남겨두고 한마디 말도 한마디 말도 말도 없이 떠난 그 사람, 그까짓 거 사랑쯤이야 잊은 줄만 알았는데 낙서하다 보니 낙서하다 보니 그 이름이더라. 바보 같은 세월 너는 뭐하니? 그 사람 잊지 못하고 낙서하다 보니 낙서하다 보니 그 사람이 내 사랑이었네.
낙서하다 보니 낙서하다 보니 그 사람이 내 사랑이었네.
별들이 총총히 빛나는 밤에 나를 나를 여기 남겨두고 한마디 말도 한마디 말도 말도 없이 떠난 그 사람, 그까짓 건 사랑뿐이야. 잊은 줄만 알았는데 낙서하다 보니 낙서하다 보니 그 사람 이름이더라. 바보 같은 세월 너는 뭐하니? 그 사람 잊지 못하고 낙서하다 보니 낙서하다 보니 그 사람이 내 사랑이었네. 그 사람이 내 사랑이었네.
아, 잘 들었습니다. 역시 희자매, 희자매다 보니까 그 일단은 원래 댄스 이 춤을 원래 잘 춰요. 그 희자매 분들이.
네.
근데 이제 역시 희자매 라스트 멤버지만은 그래도 역시 아직 다 살아있네요. 열심히 하시고 또 우리 김병란 씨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유, 역시 가수는 다르다.
그치?
<laughs> 네네.
<laughs> 역시 댄스 춤도 저력이 있잖아요.
<laughs> 네네네네.
예, 요즘에 그 뭐 그 엠지 세대들 이 차원이 좀 달라요.
네네네. 네.
아무래도 깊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제가 보기에는 뭐 같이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네네네.
<laughs> 네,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노인 빈곤율과 자살률이 가장 높은 나라가 우리의 현실입니다. 단순하게 가난하다는 이유뿐만 아니라 삶이 너무 외롭고 비참해서 버티기 힘든 마음에 하나뿐인 목숨마저 비정하게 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요즘 실버타운, 실버타운 하잖아?
독거노인 무료급식 봉사단체인 사랑의 이팝나무 단체가 기존에 호화롭고 부자들만 갈 수 있다는 실버타운을 일반 서민들도 갈 수 있도록 아주 저렴하게 건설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기존의 고급 실버타운과 시설을 비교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보다 더 멋지고 좋은 시스템을 갖춘 실버타운을
놀랍게도 실버타운 입주 금액이 삼천구백만 원으로 평생 모신다고 합니다.
그것도 최첨단 소재로 만들고 럭셔리한 디자인으로 장식된 모듈하우스인 스페이스 캡슐하우스로 지어지는데,
소나무 숲 사이로 캡슐하우스가 그림처럼 들어서고 황토 숲속길을 산책하듯 매일 걷고
좋은 이웃들과 수영, 당구, 탁구, 배드민턴, 파크골프, 피트니스 등 각종 스포츠로 여가 활동을 하면서 살 수 있는 곳이랍니다.
계약 후 삼 년, 이 년, 일 년 만에 입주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삼 년 후 입주하는 계약 방식은 매월 십만 원씩 삼십육 개월 납부하고 나머지 잔금 삼천오백사십만 원을 입주 시 내고 입주하는 방법과
이 년 후 입주하는 계약 방법은 매월 이십만 원씩 이십사 개월 납부하고 나머지 잔금 삼천사백이십만 원을 입주 시 내고 입주하는 방법이 있으며,
마지막 일 년 만에 입주하시는 방법은 본인이 직접 분양받는 방법인데 대지 오십 평 드리고도 캡슐하우스 삼십육 평방미터를 드리는 가격이
일억 이천오백만 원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직접 소유하는 분양이 더욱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 사랑의 이팝나무가 짓는 실버타운은 콘도형 실버타운으로 강원도를 필두로 경기도, 충청남북도, 전라남북도, 경상남북도, 제주도까지 전국 팔 도에 지어져 전국 유람하듯 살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시스템이 하나 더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입주 비용 삼천구백만 원조차 버거운 분들을 위한 시스템으로
콘도 실버타운 입주 회원으로 가입하여 월 십만 원씩 납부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연금식 배당 시스템이 바로 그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 달에 내는 단돈 십만 원 입주 회비가 전체 회원에게 드리는 배당 시스템으로 변신하여
일 년, 이 년, 삼 년 후 입주할 때쯤 되면
럭셔리하게 콘도타운에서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것이 사랑의 이팝나무 연금 배당 시스템입니다.
이팝나무 시스템이 궁금하실 여러분을 위해 영상 상단에 연락처를 남겨놓았습니다.
연락 주시면 전문 상담사가 상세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일 호선과 칠 호선이 지나치는 다산 디지털역 에스제이 테크노빌 대형 사무실에 방문하시면
직접 보시고 강의도 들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영상 보신 후 즉시 전화해서 미리미리 방문 예약하시길 바랍니다.